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주제별 사주분석, 오늘은 의사 선생님들 사주의 특징 혹은 의사가 되기 쉬운 사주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수능이 끝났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공부를 잘하면 의대에 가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부모님들도 내 자식이 의대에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은 제가 어떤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의사가 될 가능성이 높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4번까지 나와 있는데요. 현침살, 청소년 시기 재성이 없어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어려운 사주 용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잠시 후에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선 현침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침살이라는 것은 바늘, 침, 주사바늘, 수술칼 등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뾰족하고 날카로운 거, 그런 걸 나타내고요. 이 한자들을 보면 총 5개가 해당이 되는데 갑신, 묘, 오, 신이거든요. 모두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죠. 그리고 묘 같은 경우도 이게 좀 위로 쭉 뻗어나와 있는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이 5개의 한자를 갖고 있는 분들이 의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의사분이 현재 한의사잖아요. 계속 침 놓는 분. 그리고 현재에도 주사 놓고 칼로 수술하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현침살을 갖고 있는 분들이 의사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에스더씨를 보면 여에스더씨도 신금을 갖고 있죠. 그리고 홍혜걸 씨도 신금을 갖고 있습니다. 피부과 의사인 함익병 씨도 신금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세 분이 모두 현침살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시기 재성이 없어야 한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선 10년 대운이라는 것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명식이 이렇게 있으면 위에 사주팔자가 있고 그 밑에 10년 대운, 1년운이 있는데요. 이 10년 대운이라는 것은 10년 동안의 운의 흐름을 나타냅니다. 이 사주팔자가 자동차라면 10년 대운, 1년운은 도로라고 볼 수 있어요. 내가 어린 시절에 아주 힘들게 보냈다. 그때는 도로가 진흙탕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한 30대 이후 돈도 많이 벌고 인생이 아주 좋아졌다. 그럼 그때부터는 잘 닦인 고속도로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사주명식은 자동차와 도로로 나눌 수 있는 이 사주명식과 10년 대운, 1년 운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10년 대운은 10년 동안의 운을 나타내니까 그러면 그 사람에게 공부하는 시기가 언제겠어요? 청소년 시기죠. 청소년 시기에 공부를 잘해야 그 사람이 의사가 되든 변호사가 되든 선택을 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의사가 되려면 일단 공부를 잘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 에스더 씨를 예를 들자면 이 9살서부터 18살 임오대운 이때의 공부를 잘해야겠죠. 그런데 이 그림을 보시면은요, 재성운이라는 게 있는데요. 재성운이라는 것은 내가 제어하는 거예요. 내가 극하는 거예요. 남자에게는 여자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그리고 남녀 공통으로 아버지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옛날에 조선시대에는 남자들이 여자를 관리를 했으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내가 제어하는 존재가 바로 여자인 재성운이 되죠. 그리고 재성운이라는 것은 또 돈을 나타내는데 돈은 아버지가 벌어다 주니까 예전에는 아버지가 밖에 나가서 일을 했잖아요. 그래서 재성운이 아버지도 나타내는데요. 여기에서 인성운이라는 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 인성운이라는 것은 나를 생해주는 거예요. 내가 갑목일간이라면 나를 생해주는 수기운이 인성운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학문운을 나타내요. 인성운이라는 것은 학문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이 재성이 오행의 상생 상극 관계에서 보시는 것처럼 토기운이 수기운을 극하거든요. 재성운은 인성운을 극합니다. 그 얘기는 재성운이 내가 청소년 시기에 재성운이 들어왔다. 그때에는 공부를 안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청소년 시기에 재성운이 들어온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의사가 되는 데 있어서 좀 애로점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사주는요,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개그맨의 사주거든요. 지금 왕성하게 활동하는 개그맨인데 이분을 보시면은요, 이분의 대운을 봤을 때 9살서부터 18살까지 위아래로 빨간색만 들어오죠. 이 빨간색이 정재, 편재라고 적혀 있습니다. 재성운에 해당이 됩니다. 이분은 공부하기가 힘들겠죠. 학문운을 극하는 재성운이 천간지지로 싹 들어와 버리니까 청소년 시기에 공부를 하지 않고 예체능 쪽으로 나가서 현재 우리나라의 유명한 개그맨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 에스더 씨의 사주를 봤을 때 9살서부터 18살까지 임오대운, 이때 공부를 잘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 에스더 씨는 노란색 토기운이 재성운에 해당이 됩니다. 재성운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19살서부터 28살까지 재성운이 들어오는데요. 이때 충미충이 되면서 재성운이 깨지거든요. 공부라는 것만 생각했을 때는 충이 되는 게 차라리 낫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라디오스타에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여 에스더 씨가 뭐 두 달만 공부해갖고 자기가 대구에서 수석하고 전국에서 여자 수석하고 모의고사를 봤는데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노력형이 아니라 천재형이란 말이에요. 짧은 시간 안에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서 좋은 성적을 올리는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분의 고3에 해당하는 그 83년도를 보면 계해년으로 천간지지가 학문운을 나타내는 수기운만 들어왔습니다. 홍혜걸 씨를 보시더라도요, 이분은 재성운이 녹색으로 된 목기운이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11살서부터 20살까지 이때의 공부를 잘해야겠죠. 이때에 녹색으로 된 목기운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함익병 씨는 재성운이 하얀색으로 된 금기운인데요. 11살서부터 20살까지 이때 공부를 잘해야 되잖아요. 이때에 재성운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 세 분 모두 학문운을 극하는 재성운이 청소년 시기에 들어오지 않았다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성, 관성, 식상이 2개 이상 구성되어 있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인성이라는 것은 학문운을 나타낸다고 했잖아요. 내 사주에 2개가 있다는 얘기는 꽤 많다는 얘기거든요. 학문적으로 좀 강점이 있어야 되니까 인성운이 2개 있는 사람들이 의사 되는 경우가 많고요. 관성운이라는 것은 공직운을 나타내고 그리고 나를 제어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데 일종의 사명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생명을 살리겠다, 이런 사명감이 강한 분들이 또 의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식신상관운은 나를 표현하는 표현 능력을 나타내는데요. 나를 표현할 때 뭘로 표현해요? 손으로 표현하죠. 그런데 의사가 뭐예요? 침 놓고 수술하고 계속 손을 사용하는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식신상관운이 강한 분들, 이런 분들이 또 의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 분의 사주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 에스더 씨는 빨간색 화기운 2개가 있죠. 이게 식신상관운에 해당이 됩니다. 홍혜걸 씨는 노란색 토기운이 2개가 있는데요. 이것이 인성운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함익병 씨는 검정색으로 된 수기운이 두 개가 있는데 이것이 관성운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이 세 가지 종류의 십성을 두 개 이상 갖고 있는 분들이 의사인 경우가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식상과 재성의 결합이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또 무슨 뜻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상이라는 것은요, 내가 갑목일간이라고 했을 때 내가 생해주는 거예요. 생해준다는 얘기는 나의 에너지를 이쪽에다가 공급한다는 얘기고, 에너지를 내가 공급한다는 얘기는 내가 땀을 뻘뻘 흘리면서 나의 에너지를 쓴다는 얘기니까 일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일을 한다든가 어떤 노력을 한다든가 행동을 하는 거, 이걸 나타내고요. 그렇게 일을 해서 나온 결과물, 이것이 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돈을 나타내죠. 내가 일을 해서 뭐 월급을 받았다. 이것이 결과물인 재성운입니다. 그리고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자격증을 땄다. 그럼 그 자격증이 재성운이 되겠죠. 그러면 결국 식신상관운과 재성운은 일을 하고 거기에 맞는 그 결과물을 나타내니까 원인과 결과에 해당이 되고요. 사람이 잘 살려면 인생에서 내가 한 것만큼 어떤 결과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식신상관운과 재성운이 붙어있는 사람들, 옆으로 붙어있든 위아래로 붙어있든 이런 분들이 부자가 많습니다. 결국은 내 인생이 잘 풀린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의사들을 보면 어릴 때부터 공부도 잘했고, 그리고 내가 의대를 나와서 의사로서 자리를 잡고 어느 정도 명성을 얻었다는 얘기는 내 인생이 비교적 잘 풀렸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주에 식신상관운과 재성운이 딱 붙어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 분을 또 한번 볼까요? 여 에스더씨를 보면은요, 빨간색 화기운이 식신상관운이고요, 토기운이 재성운입니다. 옆으로 붙어 있습니다. 홍혜걸 씨를 보시면은요, 인목이 재성운이고 이 수기운이 식신상관운입니다. 위아래로 붙어 있습니다. 함익병 씨를 보시면은요, 신금이 재성운이고 토기운이 식신상관운입니다. 위아래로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부자들의 사주처럼 식신상관운과 재성운이 붙어있는 분들 중에 의사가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수능이 얼마 전에 끝났는데 의대에 관심이 많단 말이에요. 의사 사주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